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여러분, 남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건 당신의 감정을 더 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덜 주는 것에서 시작해요. 근데요, 여기서 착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 남자에게 연락을 더 하면 그 남자 마음이 더 커지겠지, 표현을 더 확실히 하면 관계가 좋아지겠지, 내가 좋아하는 거 티를 내면 나를 더 좋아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하지만요, 그렇게 행동하시면 남자는 안달이 아니라 관계가 굉장히 편해집니다. 관계가 편해지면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 당연해져요. 그리고 연애에서 이 당연함은 대부분 질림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신이 좋아하는 그 남자가 당신을 갖고 싶은 여자로 느끼게 만드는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말하는 건 기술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방식이죠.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감정 과잉 제공을 줄이세요. 여러분, 남자가 안달나는 순간은요, 여자가 나도 좋아해 라고 외칠 때가 아니에요. 남자가 안달나는 순간은 딱 하나입니다. 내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이 사람을 얻을 수 있겠다. 바로 이 감정이 들어올 때 남자는 여자에게 환장하죠. 그런데요, 여자 쪽에서 남자에게 감정을 과잉 제공하면 어떻게 되냐? 남자는 그때부터 지루해지기 시작합니다. 연락도 항상 먼저 여자가 하고, 보고 싶다, 좋아한다, 멋지다, 이런 칭찬들도 매일 쏟아붓고, 상대가 한번 잘해주면 나는 열 번 더 잘해주고, 때때로 서운하다가도 계속 참기만 하고, 이러면요, 남자들은 여러분들을 귀한 사람으로 느끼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확보된 사람으로 느끼기 시작해요. 그리고 사람은요, 이렇게 확보되면 마음이 편해지고 편해지면 노력을 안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죠. 그럼 연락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인가요? 이렇게 말이에요. 아니요, 그게 아닙니다. 단순히 연락을 하지 마라 이게 아니고 당신의 감정을 과잉으로 주지 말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상대방이 당신에게 보고 싶다 라고 한번 말했으면 당신도 똑같이 상대방에게 나도 보고 싶어 라고 한 번 정도만 말하면 충분한데, 거기에 추가로 나도 진짜 보고 싶어 미치겠어, 내가 당장 달려갈까? 이렇게 행동을 해버리면 남자는 마음속으로 아, 이 사람은 좀 과한데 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게임은 끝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하셔야 할 초록불 대처법을 알려드리자면, 당신이 좋아하는 남자에게 표현은 하되 단단하게 하고, 감정은 보이되 내 생활은 유지하고, 애정 표현의 비중을 상대방 반응에 어느 정도 맞춰서 행동을 하면 그 남자도 당신을 더 귀하게 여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남자는 변칙성과 즉흥성에 약하다. 남자들이 진짜 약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여자가 내가 더 좋아하니까 이렇게 할 거야, 이런 식의 예측 가능한 흐름을 순간적으로 깨트리는 이 부분에 정말 약합니다. 남자들은요, 익숙한 패턴에 편해지고 편해지면 감정이 줄어든다고 했죠. 그럼 반대로 생각해서 감정이 커지는 순간은 언제냐면, 어, 이 사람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이질 않네. 어, 이 사람에게 이런 매력이 있었나? 라고 생각되는 순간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변칙성은 그냥 막 밀당해라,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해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내 인생이 있고 그 인생 안에서 선택하는 사람, 그 느낌이 바로 남자가 원하는 변칙성과 즉흥성이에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빨간불에 예측되는 여자, 매일 같은 시간에 연락을 하고 주말에는 항상 시간이 비어있고 남자가 만나자고 하면 무조건 허락하는 여자. 다음은 초록불인 변칙성이 있는 여자, 연락에 대한 리듬이 일정하지 않고 주말에는 자기 일정이 있을 수 있고 가끔은 오늘은 안 되니까 다음 주에 만날래요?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때때로 즉흥적으로 저기 가보고 싶었는데 우리 함께 가볼래요? 라고 제안하는 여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겁니다. 그 여자는 그 남자 중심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 바로 이거죠. 그 순간 남자는 여러분을 관리 가능한 여자가 아니라 내가 얻어야 하는 소중한 사람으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남자의 본능은 간단해요. 어렵게 얻은 건 더 오래 붙잡고 싶어하고 쉽게 얻은 건 쉽게 손에서 놓아버립니다. 세 번째, 당신이 좋아하는 남자와 가까워졌다고 느꼈을 때 바로 흥분하지 말고 그때 오히려 차분해지세요. 여러분, 관계가 가까워지면 여자는 보통 이렇게 됩니다. 어, 이제 우리 사귀는 건가? 이제 확실한 거겠지? 이제 안심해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죠. 그리고 여러분이 느낀 그 안심이 갑자기 흥분으로 바뀌는 순간이 와요. 우리 관계가 확정이 됐으니 상대방의 마음을 더 자주 확인하고 싶고, 상대방과 더 자주 만나고 싶고, 상대방과 더 많은 대화를 하고 싶고, 상대방에게 더 확실한 정의를 요구하고 싶고, 이렇게 행동하게 되죠. 그런데 남자는요, 여기서 감정이 확 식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남자들은 내 감정이 아직 확정적이지 않았을 때 여자가 확 다가오면 순간 책임감을 느껴요. 즉 부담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남자들은 오히려 이런 순간에 차분하고 안정적으로 대처하는 여자에게 훨씬 더 마음이 갑니다. 둘이 데이트를 하다가 어쩌다 보니 손을 잡게 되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음날 여자가 연락을 할 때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평소 남자를 대하는 듯 그렇게 연락을 할 때 남자들은 이렇게 느끼죠. 뭐지? 어제 더 가까워졌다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의 행동은 그대로네. 내가 조금 더 다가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여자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초록불 대처법을 알려드리자면, 그 남자와 분위기 좋았던 다음날 오히려 평소처럼 행동하고 그 남자와 약속을 잡을 때 그날 만나는 거 좋아요. 그런데 저 그날은 일곱 시부터 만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기준을 제시하고 항상 내 생활을 유지하는 행동을 보여주는 것, 이게 바로 당신이 좋아하는 남자를 안달나게 만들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갈게요. 여러분, 안달나게 한다는 말이 상대를 괴롭히거나 상대를 불안하게 만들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상대 마음에 빨간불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죠. 그건 상대방을 애타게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겁니다. 오늘 말하는 방법의 핵심은 딱 하나예요. 바로 내 삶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될수록 상대가 나에게 더 다가온다. 이게 바로 핵심이죠. 오늘 말한 것을 정리하자면 상대를 안달나게 하는 방법 세 가지는 첫 번째, 감정 과잉 제공 줄이기. 두 번째, 변칙성과 즉흥성으로 상대방의 예측을 깨기. 세 번째, 상대방과 가까워졌을 때 오히려 들뜨지 말고 안정된 마음 가지기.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랑은 많이 기다려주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가치를 지키는 사람이 사랑을 만들어가는 거죠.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